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로빈 에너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로빈 에너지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란이 미국과 협상을 원한다는 소식과 함께 중동의 무력 확산에 대한 우려가 잦아들고 있습니다. 무력 충돌로 인한 유가의 급등세 역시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되지 않을 것이란 전망에 안정세를 찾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 증시는 하루 만에 반등했는데요. 비트코인 역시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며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로빈에너지는 중동의 무력 충돌로 인해 급등한 이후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며 급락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첫째, 중동 리스크 완화입니다. 양국 간의 무력 충돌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지만 이란이 미국과 이스라엘 측에 휴전과 협상을 제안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난 금요일에 급등했던 시장 지표들에서는 대부분 되돌림이 나타났습니다. 우선 전일에 7%가량 뛰었던 유가는 크게 빠졌고 대부분의 증시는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둘째, 중국의 긍정적인 경제 지표입니다. 미국과의 통상 마찰 속에서도 중국의 소비가 위축되지 않으며 비교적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고 볼 수 있는 대목인데요. 하지만 산업 생산은 예상치를 밑돌며 여전히 불확실한 외부 요소가 많은 만큼 중국 경기가 회복했다기보다는 일시적인 현상에 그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증시가 한국과 미국 등 글로벌 증시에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만큼 보유 중인 자산의 변동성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G7 정상회담인데요. 트럼프와 각국의 정상이 마주하면서 관세에 대한 사전 협의가 예정됐으나 이란과의 협상이 영향을 끼치며 조기 귀국길에 올라 다시 한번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다는 점에 주목해야 되겠습니다. 특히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돌발 행동이 결국은 나온 건데요. 이러한 무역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충돌 그리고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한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급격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 헬스케어 관련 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로빈에너지는 소형 벌크선을 활용한 정제 석유 제품 운송 회사입니다. 유조선을 소유하고 용선 및 운영하며 원유 및 정제 석유 제품의 해상 및 연안 화물 운송과 관련된 전세계 해상 운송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급등세를 보였죠. 하지만 빠르게 긴장이 완화되면서 급락세로 전환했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상당히 강한 변동성을 보일 것이다. 다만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에는 빠르게 밀릴 가능성을 제기했었는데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더 강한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한 번 정도는 버텨주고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요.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과연 이 라인을 버텨줄 것이냐가 되겠고, 이 라인에서 버틸 경우에는 요 라인까지 다시 한번 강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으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결국은 이 라인까지 밀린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대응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다만 언제든 다시 한번 긴장이 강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에 하나 있을 수 있는 강한 반등을 준비는 해 놓으셔야 되겠는데요. 만약 이런 고점 라인에서 수익을 좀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3분의 2 정도는 익절을 하시고 나머지 물량 들고 가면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때 나머지 물량을 털고 나오는 투자 전략을 세우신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다만 반대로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한번 털어주는 것이 좋겠는데요. 일단 털고 추가 하락에 대비를 해줘야 되겠고, 다만 트럼프의 성격상 원만히 합의에 이르지는 않을 것이다. 자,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강한 변동성이 한두 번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얼마든지 이 저점까지 밀렸다가도 다시 한번 6달러 하단까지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거나, 아니면 현재 라인에서 버텨주면서 다시 한번 10달러 이상 혹은 11달러 정도까지 치고 올라가는 흐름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 무작정 들고 있기보다는 조금 더 합리적인 판단을 통해서 털고 다시 한번 재진입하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혼자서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텐데요. 보다 상세한 대응 전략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투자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이런 투자 종목들 충분히 추천받아 보실 수 있겠는데요.
안정적인 수익률을 저희들과 함께 모아가길 원하시는 분들 역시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좋은 종목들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로빈 에너지를 정리해 보겠는데요. 자, 첫 번째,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 무작정 들고 있기보다는 일단은 정리부터 하자. 정리하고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치고 올라갈 때 욕심 부리지 말고 매물대 하단에서 무조건 정리하고 나오자. 이를 통해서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투자 전략을 세울 건데, 트럼프의 특성상 그냥 쉽게 합의하지는 않을 것이다. 따라서 반드시 강한 변동성이 한두 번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재진입 타점을 좀 잡아주셔야 되겠고, 이미 수익 중이신 분들도 3분의 2 정도는 일단 정리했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때 매물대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헤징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로빈 에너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